이단들의 특징은 그냥 좋은 구절 있으면 갖다가 다 들이대요. 좋은 구절. 우리 개혁교회도 좋은 구절 있으면 그냥 갖다가 자기들이 14만 4천이라고 그러고 뭐 이스라엘이라고 그러는데 이단들은 더욱 그래요. 한번 보세요. 봅시다 오늘. 여러분 동방의 새 있죠. 동방에. 동쪽에서는 굶주린 새. 또 동방의 의인, 그런 것들을 오늘 좀 공부하려고 그래요. 너희가 나를 누구와 같다 하겠느냐? 주님, 누구와 동등한 것을 나를 비교하여 우리가 서로 같게 만들겠느냐? 우리 주님을 누가 비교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자, 그들이 그것을, 그러니까 우상은 자기 자리에서 능히 움직이지도 못하고 부르지도 대답하지 못한 우상들을 섬겼다. 너희가 범죄자다. 옛적부터 이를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나니 하면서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처음부터 결말을 밝히 알지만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들을 옛적부터 밝히 알리고 이르기를 나의 계획이 설 터이니 내가 나의 기뻐하는 일을 모두 이루리라. 예언이에요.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들을 내가 밝히 알리고 이걸 모두 이루리라 하면서 내가 동쪽에서 굶주린 새를 부르되 곧 먼 나라에서 나의 계획을 집행할 사람을 부르리라. 참으로 내가 그것을 말하였은즉 또한 그것을 이룰 것이요 내가 그것을 작정하여서 그것을 행하리라. 이제 동쪽에서 굶주린 새, 사나운 날짐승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걸 이제 고레스로 해석을 해요. 고레스로 해석을 해서 동쪽에서 온 자들을 여러분 저기 저 신천지나 저 정명석이나 또 뭡니까 저기 통일교나 다 가보세요. 동방의 의인, 동쪽에서 온 사람, 그렇게 자꾸 얘기를 하는데, 이건 뭐예요? 지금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느부갓네살이 공중의 새예요. 동쪽에, 바벨론이 동쪽이잖아요. 예루살렘 오른쪽 동쪽에 있는 느부갓네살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인데 이것을 자꾸 와전해 가지고 동쪽에서 굶주린 새 하면서 이것을 이단들의 교주라고 그러는데, 자, 한번 볼까요? 말씀을. 처음에 이사야서 41장 한번 봅시다.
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백성들은 자기 힘을 회복하고 가까이 나와 말할지라. 우리가 함께 재판을 받으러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쪽으로부터 의로운 사람을 일으키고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일으켰으며 그 앞에 민족들을 주어 그로 하여금 왕들을 다스리게 하였느냐. 역사적으로 그분께서 왕들을 먼지같이 칼에 쫓겨가는 지푸라기같이 활에 넘겨주시며. 그러면 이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사야서요. 동쪽으로부터 의로운 사람인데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시며, 우리 주님이 이제 하시는 일이에요. 민족들을 주어 그 앞에 민족들을 주어 그로 하여금 왕들을 다스리게 하였다. 누구냐? 이건 고레스예요. 이건 고레스입니다. 그러니까 고레스가 1세, 2세가 있어요. 고레스 1세는 캄비세스라고 그래요. 캄비세스라고 해서 BC 668년인데 그 고레스 1세 말고 고레스 2세는 BC 600년부터 559년까지 고레스 2세입니다. 고레스 2세. 여러분 저기 그 페르시아 고레스예요. 그 사람을 얘기하는 건데, 고레스는 어떤 역할을 했어요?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그렇게 되죠. 순서가. 앗수르는 북이스라엘, 이제 바벨론은 남유다를 침범을 해요. 그 다음에 페르시아, 그 다음에 그리스, 로마 이렇게 되죠. 산헤립, 바벨론의 그 아까 느부갓네살, 여기는 고레스, 여기는 그리스는 누구죠? 그죠? 알렉산더, 로마는 이제 로마 황제, 시저 이런데, 지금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잖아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70년간 포로 됐을 때 포로를 해방시켜주는 사람이 페르시아예요. 고레스. 이건 이사야서 41장. 동쪽으로부터 의로운 사람 고레스입니다. 이건 43장 봅시다. 14절. 너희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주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매 배에서 부르짖는 그들의 귀족과 갈대 사람을 끌어내렸느니라. 자, 그러면서 이 또한 고레스예요. 그러면 아까 제가 이중예언을 많이 얘기합니다. 이중예언을 얘기하는데 여기는 역사적으로는 고레스예요. 고레스인데 예언적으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랬을 때 아까 이제 그러니까 아까 역사적인 해석으로는 고레스가 맞아요. 그런데 이사야서는 예언서니까 아직 마지막 때 관한 예언서로 봤을 때는 예수님이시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 백성들을, 유대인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그런 일이다 하는데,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을 갖다가 동방의 의인, 동쪽으로부터 동방의 의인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것을 이단들이 뭐 정명석이, 박태선이, 뭐 신천 이만희 전부 이걸 그렇게 표현하는데, 43장 14절 아까 했죠. 14절 이 마찬가지. 이스라엘의 거룩하니 너희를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요. 이게 고레스예요. 또 44장입니다. 지금 이사야서 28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44장 28절. 고레스에 대하여 이르기를 그는 내 목자라. 그가 나의 기뻐하는 것을 다 행하리라고. 그러니까 고레스가 바벨론의 포로로 된 어떻게 이 유대인들을 다 끄집어내는 거예요. 해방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언적으로는 우리 예수님이죠. 마지막에 적그리스도 세력에서 구출하는 자. 그래서 뭐 고레스가 구원을 받았냐 어쩌냐 얘기를 하는데, 어찌됐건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께 쓰임 받은 자예요. 그러면서 45장입니다. 45장 1절에 주가 자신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고레스, 아까 기름 부음 받은 자 이같이 말하라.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민족들을 그 앞에 항복하게 하며 왕들의 허리를 풀어 문짝이 두 개 성문들을 그 앞에 열게 하고 그 성문들을 닫지 못하게 하리라. 이게 고레스예요. 쭉 여러분 말씀드리죠. 고레스는 아까 이사야서 41장부터 시작해서 43장, 44장, 45장 쭉 고레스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고레스는 아까 바벨론에 70년간 포로로 된 자들을, 유대인들을 끄집어냈어요. 페르시아. 그러면서 여러분 아시죠? 정말 그 고레스는 그러니까 바벨론은 막 민족들을, 유대 민족들을 제사도 못하게 하고 여러 가지 억압을 했지만 고레스는 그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제사는 다 드리게 하고, 그러니까 자치국가를 다 인정을 했어요. 자치국가를 인정을 했어요. 영국이 볼 것 같으면 옛날에 영국이 자기들이 지배를 했더라도 그 나라의 국가적인 것들은 다 자치제는 하게끔 했어요. 우리나라는 일본이 속박할 때 일본이 완전히 우리나라를 체제를 빼앗아 가지고 일본이 했는데 지금 또 그냥 친일파들이 득세를 하죠. 친일파, 뉴라이트, 아이고 교회 목사들이 뉴라이트가 엄청 많습니다. 역사적인 어떤 해석을 못 해가지고 1919년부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1948년에 정부를 수립했으니까 그 이전에 나라는 없었다, 없다 하면서 누굽니까? 누굽니까? 그죠? 뭐야, 그죠? 독립기념관 관장. 정말 호박씨를 한 입에 탁 털어낸다고 그러더만, 정말 이 정부 들어와가지고 역사의식도 다 되돌려버리지, 과거로. 일본이 우리나라를 잘 살게 해준 국가예요? 응? 뭐, 일본이 식민지역에는 우리나라가 없었어요? 나라가? 1919년 임시정부가 엄연히 있잖아요. 어? 그런데 여기에 지금 부안회동하는, 어? 뉴라이트 세력이, 어? 자기 아버지가 북한에서 뭐 남한에 귀화해가지고 그런 건 제가 알겠는데, 그런다고 해서 역사적인 사실까지 다 바꿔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호도하지 말라고. 그냥 성경만 가르쳐. 성경만 가르치려고 그러지, 어? 예? 그냥 역사까지도 역사선생 노릇 하려고 하지 말라고. 그런 얘기예요. 바벨론. 그 다음에 이제 페르시아인데, 아까 이제 고레스라고 그래서 자기들이 고레스라고 그러면서 아까 문선명, 박태선, 뭐 JMS, 뭐 이만희도 그러나요? 전부. 그러니까 성경에 좋은 거 있으면. 그러면서 이제 아까 46장에 있는 거 이것까지도 이제 고레스로 보려고 그래? 이제 고레스 아니에요. 이거 46장 11절. 내가 동쪽에서 굶주린 새를 부르되 곧 먼 나라에서 나의 계획을 집행할 사람을 부르리라. 아, 동쪽에서. 이것도 고레스구나. 아니다니까. 이건 느부갓네살이에요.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내가 동쪽에서 굶주린 새를 부리되, 굶주린 새잖아요. 그건 뭐려고? 잡아먹으려고 오는 거예요. 잡아먹으려고. 내가 곧 먼 나라에서 나의 계획을 집행할 사람. 이건 뭐예요? 아까 의로운 사람이 아닌 굶주린 새 잡아먹기 위해서. 사나운 날짐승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지금 성경이 어디가 있나요? 마태복음에 나와 있어요. 마태복음에. 24장이에요.
24장 28절이에요. 번개가 동쪽에서 났다고 서쪽에서 버텨오는 것 같이 사람의 아들이 오는 것도 그러하리라. 사체가 있으면 거기로 독수리들이 함께 모이리라. 이건 아까 이사야서의 느부갓네살이에요. 이스라엘을 그래서 온갖 기물고 좋은 것을 다 가져가 버렸잖아요. 이건 폭력자예요. 폭력자. 폭력자. 아까 그 느부갓네살이 아니다고요. 근데 또 이것도 그냥 고레스리야. 그래갖고 41장 있는 거, 43장 있는 거, 44장, 45장, 46장을 전부 싸잡아 가지고 고레스로 해석을 해가지고 이단들이 그냥 자기라는 거예요. 자기. 응? 구분 잘하세요. 응? 우리나라를 이롭게로 온 사람인가 해롭게로 온 사람인가. 일본은요 지금까지도 야욕을 부리고 있어요. 야욕을. 우리나라가 수정했죠. 얼마 전에 일본이 동반자예요? 응? 그러니까 응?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누가 있었어요? 이완용이 같은 자들. 그때 일제 당시 떵떵거리고 잘 먹고, 응? 그랬다가 해방되고 나서도 지금도 친일파다가 친일파가 남아있다고 뿌리를 내리고 남아있어. 응? 여러분 거기에 기독교 여러분들, 응? 부안회동 하지 마세요. 역사의식을 제대로 하세요. 우리나라 헌법에 어떻게 돼 있어요? 1919년 임시정부예요. 헌법을 때리고 치려고 하면 헌법부터 바꿔야 할 거 아니야. 응? 뭐라고 그러더라? 뭐? 건국일? 1948년? 그러면 1948 이전에 대한민국이 없었어요? 응? 그런, 응? 아까, 정말 그래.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정말, 어? 피로, 어? 저는 직접 80년대에 저는 정말 길에 나갔어요. 어? 벽돌을 들고 화염병을 들고. 그래서 이렇게 민주화가 한 거예요. 어? 그때 당시에, 응? 전두환이가 광주 사람 수백만 명을 간첩으로 몰아갖고 죽였는데 지금도 기독교인들은 북한 괴뢰군이 광주에 왔어요? 광주에 와서 괴뢰군이 와서 커는 거야? 그러면 그때 당시에 다 군인들이고 뭐시고 처벌을 받. 제가 1사단에 있었어요. 군대 1사단에. 1사단 저기 판문점 거기 있었어요. 제가. 산 증인이에요. 그러면 북한이 들어왔더라면 우리가 다 우리 형무소 가야 할 거 아니에요. 말도 되지 않은 얘기가 이거 그냥 교회에서 기독교에서 그냥 하셔서 오늘 뭔 얘기를 하고 그랬어요? 아까 그러니까 좋은 건 다 끄집어다가 지금 뭐 우리가 14만 4천입니까?
14만 4천이 철장으로 다스린다고 그러니까 그 14만 4천 하고 싶어서. 우리는 14만 4천을 재판하는 14만 4천보다 레벨이 더 높은 사람이에요. 또 들어가도 복을 받고 이스라엘을 복을 받고 그들은 보배로운 민족이고 하니까 또 이스라엘, 우리가 이스라엘이라고, 대체 이스라엘이라고. 이것도 이단도 그래요. 신천지들도. 신천지 포함해서 아까 뭡니까 저 정명석이나 박태선이나 저 안상홍 그쪽도 그러더라고. 안상홍 그쪽도 그러더라고. 이사야서에 다 있지만 아까 41장, 43장, 44장, 45장에 있는 거기는 동방에서 온 사람은 고레스를 말하는 것이고, 주님께서 의로운 바벨론에서 유대인들을 구해내는 이 예표가 뭐예요? 예수님의 예표예요. 예수님이 장차 유대인들을 대환란에서 끄집어내잖아요. 그런데 이사야서 46장에 있는 이 동쪽에서 굶주린 새라고 그랬잖아요. 굶주린 새. 사나운 날짐승. 이건 고레스가 아니에요. 고레스가 아닙니다. 말씀을 정확히 좀 보셔가지고, 또 그 다음에 그냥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한국이 무슨 뭐 동방의 국가니 그렇게 해서 그러잖아. 동쪽이 맨 끝에 있대야. 그 끝으로 말하면 일본이 우리보다 더 끝에 있고, 저쪽이 미국은 우리보다 더 동쪽에 있어요. 그런 사사로운 해석하지 마시고, 어? 아까 말한 대로 그래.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지금 녹화를 하고 있지만 광복절, 어? 지금 다 광복회 회원들이가 독립운동가들이 광복절 기념행사에 참석 안 한다고 했더니 기념행사 좀 취소하잖아. 어? 우리나라가 지금 몇십 년입니까? 몇십 년. 어? 어? 거의 한 80년, 7, 80년을 해왔던 전통을 그냥 한꺼번에 호박씩 다 깔아가서 이 정부가, 윤석열 정부가, 어? 우리나라 시작 임시정부가 아니고 그 건국절 1948년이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대통령 한자가 그냥 그런다고? 거기에 부안해동해가지고 아무 역사의식 없고. 여러분 헌법 공부해봐. 헌법 공부. 제가 그런 얘기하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야. 거기다가 돈 있는 사람이 자유자를 넣어가지고 자유자를 넣어가지고 자유민주공화국이다. 어? 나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지. 헌법을 바꾸고 하란 말이야. 헌법을 바꾸고 나서 그렇게 하라고. 응?
뭐예요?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이 있으면 성경대로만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이단들은 자기 이로울 대로 말씀을, 그래서 다 이단들이 동쪽에서 올라온 자기가 의인이다 그러면서, 이 굶주린 새인지 의인인지도 모르고 그냥 이사야에 있는 동쪽에서 왔다니까 무조건 좋아하라고. 그래서 우리도 울잖아요. 뭐, 동방교도 생겼잖아. 이단들. 아까 제 얘기요. 이거 정치 얘기가 아니라 말씀을 정확히 보고, 우리가 건국절 시비를 하기 전에 헌법이 어떻게 생겼는가를 보고, 헌법에 1919년 임시정부 거기부터 법통을 이어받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러니까 무식하다 소리를 들어. 무식하다. 성경도 정확히 보시고, 내가 어떤 정치적인 소견을 하고 싶으면 기독교인들도 헌법부터 잘 공부를 하시고 거기에 가담을 하세요. 근데 그냥 개인적으로는 자기 아버지가 그냥 이거 북한에서 와셔가지고 공산주의가 그렇게 싫겠지. 지금 어디 주사파가 어디가 있어? 지금 어디가 주사파가 있습니까? 2020년대. 지금도 교회에다가 불러다가 뭐 주사파가 어쩌고 맨 교회 돈으로 왜 그런 짓을 하냐고. 패널들 불러다 놓고, 극보수 패널들 데려다가 정치하는 사람 데려다 놓고, 정치 선전장을 교회를 만들어 놓고 오늘 말씀했습니다.